서늘한 바람이 불어오는 겨울이 되면 남해는 초록빛 물결로 일렁이는데요. 날씨가 추워지고 바람이 거세질수록 그 빛은 더욱더 강해진다고 합니다. 겨울철 건강을 지켜주는 초록색 보약, 지금 만나봅니다.
자! 이색적인 풍경을 자랑하는 독일인 마을, 그리고 탁 트인 바다를 자랑하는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이 있는 남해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남해 왜 온 겁니까? 이거 뭐예요 이거? 러브레터인가? 오늘의 미션! 보물섬 남해의 보물을 찾아라. 아, 그거네. 저희 오면서 왔던 남해대교 왔죠. 남해대교.
아닙니다.
아니에요?
네.
그럼 뭐지? 아, 독일인 마을 소세지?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 힌트 하나만 주세요.
직접 찾아보세요.
직접이요? 아, 전가요? <laughs> 아, 남해 보물 진짜 잘 모르겠네요. 저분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제가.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아니요, 남해 보물이 있다던데 남해 보물 뭡니까? 혹시 아세요?
아이고, 남해 저 보물은 겨울철에는 아이 당연히 이가 이가 이거 그 이름도 보물초.
네. 어? 아, 이거네요.
예, 남해 보물입니다. 겨울에.
남해 노지에서 자란 시금치, 보물초입니다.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며 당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지금이 제철인데요.
보물초는 어떤 풀입니까?
그 겨울철 시금치인데 우리 남해 남해군에서 지리적 표시로 보물초로 명명해서 우리가 수확하고 있습니다.
시금치. 이 보물초의 효능이 혹시 어떻게 되죠?
첫째가 그 우리 시력 건강, 눈이 좋아지고, 두 번째가 또 철이 많아갖고 비늘 비늘에 좋다고, 또 아이들 성장에 이 좋다고, 또 뭐 또 요새 요새 한참 뭐 병이 많은 항암, 그 암에도 엄청 효과 좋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이제 이 뿌리가 지금 그 겨울철에 얼마나 다냐면 설탕입니다.
예.
음,
아, 이제 방송 오셨다고 이거 설탕 뿌려 놓으셨죠?
음, 아, 그래도 지금 저희들이 저 서울에 택배를 보내놓으면 설탕 뿌리자 바로 듣습니다.
아니, 진짜로 이게 먹었는데요, 너무 달달한데요?
예, 예. 이, 입맛도 계속 먹게 됩니다.
음, 이게 그냥 샐러드에 바로 넣어도 될 만큼 드레싱이 필요 없어요. 그냥 너무 달달하고 고소한 맛도 나고요.
예, 예. 어, 예, 예, 이게, 야.
사과보다 달다는 남해 보물초. 경사진 산비탈을 여러 층으로 개간해 만든 다랑이 밭이 인상적인데요. 전국 시금치 재배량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청정 환경에서 해풍에 실린 염분기를 머금어 당도가 높고 향이 진한 게 특징인데요.
아주 캐고 사후에 유통과정에 그 신선도를 유지해서 뿌리는 한 이 내지 삼 센티미터 유통과정이 오래 갑니다. 이만 예, 뿌리 뽑으면 안 되고 또 뿌리를 뽑으면 너무 또 지저분해 보여.
아, 뿌리채 뽑는 게 아니고요.
딱 이리 몽땅 잘라 빼나면 이 잘라 빼나면 그 유통 과정에 빨리 시들어집니다. 이리 돼. 그래서 항상 뿌리를 요 정도 남겨놓습니다.
아, 아,
한 요, 이 정도, 딱 요 정도 남겨놓습니다.
시금치는 뿌리가 정말 맛있는 거 아시죠? 남해 보물초의 당도는 평균 십오 브릭스로 감귤 당도와 비슷하다는데요. 그 맛의 비결이 바로 뿌리에 있기 때문에 수확할 땐 뽑지 않고 잘라내야 합니다.
야, 우와, 무겁다. <laughs>
농부의 정성을 먹고 자란 보물초는 이제 소비자의 식탁으로 보내지는데요.
유통센터로 가는 이 보물초, 자식 같은 보물초인데요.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저희들이 이제 보-, 가을로 겨울로 그 키워서 또 오늘 수확해서 그 저희들이 이제 이 유통세를 출하를 해서 이게 우리 소비자 밥상에 올라가서 소비자들이 먹, 드-, 드-, 드시고 겨울철 건강 잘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또 많이 드시고 남해 보물초 사랑해 주세요. 사랑해 주세요.
사랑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사랑이 담긴 영양 만점 보물초는 제철을 맞아 출하가 한창인데요. 남해군의 주소득 작물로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우와, 보물창고입니다. 보물창고. <laughs> 보물초가 지금 산더미처럼 지금 쌓여져 있는데요. 오, 이거 보니까 저는 이 보물초만 먹고 이 초식동물이 되고 싶다는 <laughs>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보물창고에서 지금 행복한 시간 느껴지시죠? 이 행복한 기운.
네, 여기까지 느껴지네요. 하지만 보물초의 매력 아직 끝이 아닙니다. 남해군은 유통구조를 개선해 대도시 시장으로 직접 출하함으로써 산지 가격 안정을 도모하고 있는데요.
보물초가 진짜 많네요.
예, 예, 예.
한 해 출하량이 대충 얼마 정도 됩니까?
저희 농협에 연간 한 삼천칠백여 톤 정도 그렇게 출하됩니다.
와, 삼천칠백 톤이면 이거 쌓아놓으면 얼마 정도인 거죠?
예. 아이고, 그렇지면은 한 뭐 산더미만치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와, 진짜 많은데요.
<laughs> 예, 예, 예.
이 많은 보물초가 다 어디로 가는 거예요?
산지에서 직접 경매를 해서 유통을 많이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가락동이나 이런 데 도시지 그 소비지 공판장, 대형 공판장에 출하를 또 시키고, 그 다음에 전국 마트 그런 데 또 유통을 많이 시키고, 그런 식으로 해서 주로 유통을 다 시킵니다.
네.
잠시 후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됐는데요. 두 분 지금 일하다 말고 스마트폰만 계속 보고 있는데 이래도 되나요?
아, 업무 시간 이거 게임해도 되는 겁니까?
아, 저희 지금 농사 짓고 있는 거예요?
농사요?
네.
에이, 거짓말. 이 휴대폰으로 무슨 농사를 지어요?
아, 휴대폰으로 보물초 농사를 지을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이거 뭐 하면은 뭘 얻을 수 있는데요?
어, 지난해 쇼핑과 게임을 접목한 gamification을 도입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어, 간단한 미니게임을 이커머스에 탑재해 어, 이용자들에게 재미와 보상을 제공하는 마, 마케팅 기법으로서 어, 앱 내에 작물을 재배하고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미니게임인데, 보물초가 남해군 시금치 브랜드라는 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 실물로 받아보면 어느 시금치보다 뛰어나다는 것을 느끼게 해주고 싶어서 남해군과 동남해 농협이 협업해서 진행한 마케팅입니다.
그러면 게임으로 재배를 해서 실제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 반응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네, 맞습니다. 이게 일종의 앱테크의 일종으로 여겨져서 어, 여성분들이나 사십, 육십 대 그리고 어른, 어른분들에게 인기가 굉장히 많고 실제로도 보물초를 받아보신 분들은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젠 스마트폰으로 농사 짓는 시대. 게임에서 작물을 키우면 집으로 배송해 주는데요. 유통에 게임을 더해 건강과 재미를 모두 잡았습니다.
아, 그럼 제가 물을 괜히 와, 이거 진짜 신기해요. 물을 너무 많이 주면은 이게 또 썩을 수가 있고 또 물을 너무 안 주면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시스템까지 마련이 돼 있다고 하는데요. 직접 키우지 않아도 이렇게 간접 경험을 해보고 또 실제 제품을 받아볼 수 있는 게 너무나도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맛도 최고, 영양도 최고, 그리고 이제는 재미까지 <laughs> 최고인 남해 보물초 오늘 함께 했는데요. 올겨울에 독감 걸린 분들 참 많습니다. 이 남해 보물초로 비타민 그리고 각종 영양분 챙기셔서 건강한 겨울 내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보물초 엔딩 안녕! <laughs>
남해에서 전하는 건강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초록빛 보약 보물초와 함께 올겨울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